안녕하세요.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. 일일 약학, 오늘의 약초는 위장질환 삼 대 명약을 꼽는 나무 중에 예덕나무입니다. 이 예덕나무는 주로 따뜻한 남쪽 바닷가 해안에 많이 살고 있고요. 내륙 지방에서는 거의 자생하지 않습니다. 물론 어, 동해안이나 서해안 쪽의 일부 해안가에서는 자생하고요. 그리고 어, 위장질환 삼 대 명약이란 지금 보시는 이 예덕나무와 그리고 또한 바닷가에 많이 자라는 갯상추로 부르죠. 번행초입니다. 그리고 한 가지는 어, 주로 야산 산속에 많이 자라는 삽주이고요. 예덕나무, 번행초, 삽주 이 세 종류를 합쳐서 한방에서는 위장질환 삼 대 명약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. 그 중에서 오늘 주인공 예덕나무는 즉 예를 갖춘 나무다 이런 뜻이기도 하고요. 대극가의 낙엽소 교목으로 키는 다 자라면은 한 삼, 사 미터 아마 그 정도까지 자라고요. 그렇다고 아주 크게 자라지는 않죠. 새순이 나오는 모습을 보면은 어 약간 붉은색이 돌고요. 꽃은 단성화로 주로 어 유월에서 칠월 이 정도에 피고요. 열매는 자세히 보시면 알지만은 세모꼴의 공 모양이죠. 주로 시월에 익습니다. 자, 이 예덕나무가 건위제로, 즉 위장을 탄탄하게 하는 약재로 많이 쓰이는 이유는 나무 껍질에 탄닌과 그 외 각종 쓴 물질이 아주 많이 들어있죠. 한마디로 나무 껍질을 벗겨서 보고, 먹어보거나 또는 열매 한번 씹어 보십시오. 정말 씁니다. 그리고 이 예덕나무는 잎을 짓지어서 치질과 어, 위장질환 또는 피부질환에, 즉 상처나 종기에도 아주 귀하게 쓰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화면을 보십시오. 잎이 굉장히 넓적하죠. 상당히 큰 편입니다. 그리고 잎, 어, 끝쪽에 보니까 약간 뾰족하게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어, 이 예덕나무도 사실 바닷가에서 어, 햇빛이 들어오지 않는 곳에는 전혀 살지를 못하고요. 만약에 살아가는 도중에도 앞에 다른 이렇게 숲이 울창하게 되어 가지고 그냥 햇빛이 안 들어오게 되면은 이 나무는 서서히 말라져 어, 고사하게 되고요. 만약 앞쪽의 나무를 베내고 햇빛이 들어오면은 이 나무가 언제에서 태어난지 몰라도 금방 자라게 되죠. 이런 나무를 어, 성구식물이다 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예덕나무의 씨앗에는 정유성분, 즉 기름 성분이 엄청 들어있죠.
그러니 잘 썩지도 않고요. 그리고 이 예덕나무는 햇빛에는 아주 강하지만은 추위에는 굉장히 약한 식물입니다. 한방에서 이 예덕나무를 정확하게 야오동이라 그러죠. 즉 잎의 모습이 오동나무처럼 제법 크고 넓습니다. 그래서 어, 바깥에 살아가는 야생 오동나무다 이런 뜻이기도 하고요. 또는 야동으로 부르기도 하죠. 사실 이 예덕나무도 어, 주 채취 부위는 잎도 아니고요, 줄기도 아니고 뿌리의 껍질입니다. 만약에 잎이나 줄기를 하는 것보다 뿌리의 껍질을 하면은 약효가 약 한 열 배 정도 더 뛰어나죠. 그렇지만 저희들이 사실 포크레인도 없고 맨손으로 뿌리를 파기 어려우다 보니까 잎이나 줄기를 채취해 사용하는 겁니다. 자, 이 야오동, 즉 예덕나무의 주 약효는 뭐라고요? 건위작용, 즉 위장질환에 최고로 좋다. 예덕나무 껍질 속에는 그 탄닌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 주로 위장의 조직을 수축시키고 수렴시키는 작용도 아주 뛰어나고요. 그러다 보니 염증에 좋고, 그 중에서도 베르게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소화를 촉진하고 특히 담즙 분비를 촉진하고 위염, 위궤양을 완화하는 효능이 아주 뛰어납니다. 만약 이 예덕나무의 뿌리의 껍질이나 아니면 뭐 줄기, 어, 잎을 잘게 썰어 말려 두었다가 이것만 사용한다라고 한다면 물 이 리터에 어, 말려둔 껍질입니다. 뿌리의 껍질 약 오십 그램, 그리고 대추 다섯 개, 감초 세 개, 백출 약 십 그램, 이 약재를 넣고 은은하게 달여 그 물을 식후에 조금씩 자주 드십시오. 만약에 이 약재의 껍질이나 잎을 많이 넣으면은 쓴맛이 강해서 먹지 못합니다. 그리고 어, 이것뿐이 아닌 탄닌 성분, 즉 털번 이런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약재들 많이 먹고 나면은 주로 변비가 생기죠. 그러니 과하게 복용하는 건 옳지 않습니다. 자, 지금 이 예덕나무 잎하고 잎에 붙은 잎 자루 한번 보십시오. 약간 붉은빛이 돌고 있죠. 이 예덕나무 꾸준하게 드시면 항암 효과도 아주 뛰어납니다. 한마디로 이 예덕나무는 강력한 항암 효과를 지니고 있고요. 모든 종류의 암에 아주 효능이 좋습니다. 특히 그 중에서도 위암에 더 좋고요. 이웃나라 일본의 자료를 한번 보면은 사실 이 예덕나무로 많은 암 환자를 치료했다라고 하는 기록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
그리고 위염, 위궤양, 십이지장 궤양에 아주 명약이고요. 또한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나 장염, 배탈 설사에도 참 잘 듣는 것이 이 예덕나무입니다. 그리고 피부질환에도 아주 좋고요. 피부질환에 이 예덕나무 잎이나 줄기 있죠. 이것을 짓지어서 그 즙을 환부에 발라도 좋고 달인 물로 환부를 씻어도 좋습니다. 그렇게 하면 서서히 염증이 가라앉고 어, 가려움이 없어지고 부위가 많이 빠지게 되죠. 그리고 어, 인체 속에 어, 쌓여있는, 즉 체내에 중금속을 분해 어, 몸 밖으로 배출하는 작용이 아주 뛰어나고요. 그리고 이 예덕나무는 항바이러스, 즉 항염, 항균, 억균 작용이 아주 뛰어나서 즉 면역력을 높여준다 이런 뜻이죠. 감기, 독감 예방에도 아주 좋고요. 그리고 꾸준하게 드시면 어, 잔병치레를 안 하게 됩니다. 즉 몸에 아군, 즉 면역력이 강해져서 적군들을 물리치는 작용이 아주 뛰어난 것이죠. 한마디로 어, 이 예덕나무는 항바이러스, 항산화 성분, 즉 항균 작용이 아주 뛰어나다. 그리고 이 예덕나무 잎이나 잔가지 이런 것들을 채취 잘게 썰어 말려 두었다가 큰 토종 오리 한 마리 사와서 뱃속에다가 아주 한 줌 집어넣고 푹 달여 그 물을 꾸준하게 드셔도 아주 좋습니다. 특히 관절염에도 좋고요. 위장질환에도 아주 좋고, 평소에 속이 쓰리고 어, 더부룩하고 신물이 올라오고 이런 분들은 이 예덕나무 잘 봐두셨다가 어, 물론 삽주하고 번행초를 함께 사용하면 더 좋고, 아니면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약초를 넣고 꾸준하게 달여 그 물을 꾸준하게 장복하십시오. 틀림없이 위장질환이 낫게 될 거고요. 그리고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약초 곡괭이 한번 잘 봐두셨다가 꼭 필요한 분들은 연락 주십시오. 아마 산행하면서 이 곡괭이 들고 다니면은 안전 스틱으로 안전사고 안 날 거고요. 그리고 이 곡괭이는 인체 과학적인 설계와 뉴턴의 제삼 법칙이 들어있는 한마디로 아주 좋은 과학입니다. 농기구 아닌 바로 과학이다. 이 단 분리형도 있고 삼 단 분리형도 있죠. 그리고 키에 따라서 대중소로 분류되고요. 잘 봐두셨다가 꼭 필요한 분은 아래 전화번호로 곡괭이 문의합니다 라고 문자 남기십시오. 상세 안내 문자 드리겠습니다.